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Kim's Writing Level four, Unit twenty-nine, twenty-nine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잘 달려오셨어요. 가정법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는데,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여러분들, 가정법에 if가 없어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이죠? 가정법에 if가 없는 게 말이 되나요? 네, 없어요. 그래서 자, 가정법에 여러분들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대신 쓸 수 있는 가정법을 몇 개 할 건데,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많아서 쌤이 여기서 몇 개만 포인트로 짚고, 그 다음에 같이 작문을 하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자, 어, but for이라는 애랑, 그 다음에 without이라는 애가 있어요. 자, but for과 without은 무슨 뜻이냐면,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없었다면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뭐가 없다면이라고 쓰일 땐 여러분들 컴마 찍고, 자, 예를 들어 잘 봐. 킴스가 없다면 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막 지금 웃음이 나죠? 킴스가 없다면 나는 행복할 텐데. I would be happy. 이렇게 뒤에 가정법 과거를 써주면 되고요. 없다면일 때. 자, 만약에 여러분들 이제 십 년 뒤에 어, 딱 돌이켜봤을 때 킴스가 없었다면 나는 행복했었을 텐데 라는 말을 쓰고 싶다면 so without Kims 혹은 but for Kims I would have been happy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뭐 마찬가지로 뭐뭐 일 텐데 뭐뭐 할 텐데 뭐 니은이나 리을이 나오면 뭐뭐가 없다면, 그 다음에 쌍시옷이 나오면 뭐뭐가 없었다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뭐가 없다면이라는 논문 하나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할 거냐면, 자, 두 번째는 여러분은 뭐냐면, 음, 다른 색으로 할까요? 두 번째는, 어, 도치도 됩니다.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 가정법 과거는 if 주어, 과거 동사. 제가 대표적으로 were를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컴마 찍고 주어 blah blah라고 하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어 had 피피라고 하고 뒤에 가정법 과거 완료가 이어지죠. 근데 여기서 오늘의 목표가 뭐예요? if가 없는 걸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if를 지워버릴 수도 있는데 지워버린 상태에서 이대로 두면 비문이 되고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이렇게 도치를 시켜서 were 주어 blah blah 아니면 과거 동사 주어 blah blah라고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놈도 주어와 had를 뒤집으시면 had 주어 피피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가정법 과거 완료에 if절을 대용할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뒤집어 주시면 돼요. 뒤집어. if를 지우면 뒤집는 거야. 자, 그 다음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조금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 자, it is time이 무슨 뜻이에요? It is time. 자, 뭐뭐 할 시간이야. 이거죠. 뭐뭐 할 시간이야. 자, 너 공부할 시간이야. 이런 뜻이잖아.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너희 만약에 엄마가, 그러니까 어머니, 어머님이, 엄마가, 자, 누구누구야. 너 이제 공부할 시간이야. 라고 하신다면, 지금 너네는 공부를 하고 있지 않은 거잖아. 이해 가셨어요? 다시 한번. 야, 너 밥 먹을 시간이야. 밥 먹을 시간이야. 라고 하면 지금 밥 먹고 있지 않아서 이걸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it is time 뒤에는 현재 사실, 지금 하고 있지 않은 거에 대한, 즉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가정을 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를 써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뭐 주어가 뭐뭐 할 시간이다 라고 해석해, 해석해 주시면 되고 뒤에는 과거 동사를 쓰시면 됩니다. 이 외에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여러분 오늘 저랑 어, 같이 작문을 통해서 보도록 하시죠. 자, 일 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내 안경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보지 못할 텐데. 여러분 없다면이고요. 없다면이니까 여러분 뭐겠습니까? Without 쓰겠습니다. 물론 before도 가능합니다. 자, without my glasses. 안경은 두 짝이니까 한쪽만 끼진 않죠. 자, without my glasses, comma. 나는 아무것도 못 볼 텐데 I could not see anything. 어렵지 않죠? 좋습니다. 자, without my glasses 혹은 before my glasses, I couldn't see anything. 자, 가볼까요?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이 번 가볼게요. 자, 이제 네가 연례, 그 연례회의, 어, 그러니까 연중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열- 회의겠죠. 연례회의에 떠나야 할 시간이다. 연례회의를 위해서 떠나야 할 시간이다. 뭐뭐 할 시간이다 뭐라 그랬지? It is time. It is time. 자, 우리 여러분 뒤에 뭐 쓴다 그랬어요? 주어, 과거, 동사라 그랬죠. 음, 좋아요. 자, it is time. 그 다음 뭐라 그럴까요? It is time you left. It is time you left. 뭐를 위해서 떠납니까? For the annual meeting. For the annual meeting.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거 동사 쓴 거 확인하시고요. It is time you left for the annual meeting. 어렵지 않죠? 좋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시작! 좋아요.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삼 번. 내 여동생, 그쵸? My sister. 내 여동생이 없었다면, 없었다면이고, 아, 여러분 책에 지금 나와 있네요. before를 쓰라고. 그럼 before를 써야겠죠? 자, 내 동생이 없었다면 나는 여기에서 외로웠었을 텐데, 쌍시옷 보이시죠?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겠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out my, 아, before 쓰라고 했죠. <laughs> 자, but for my sister, but for my sister. 그 다음에 나는 여기서 외로웠었을 텐데. 가정법 과거 완료로 I would have been lonely. I would have been lonely. 외로웠었을 텐데. 어디에서? 여기에서.
어렵지 않죠? 자, but for my sister, 그 다음에 I would have been lonely here. 자, 다 같이 가보시죠. 쌍시옷 기억하시고요. 바로 갑니다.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사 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다시 일을 해야 할 시간이다. 뭐뭐 할 시간이다가 뭡니까? It is time. It is time. 해야 할 시간인 거니까 여러분들, 어, 이제 일을 하러 다시 오는 거겠죠? 우리가 다시 일을 하러 오다. 어떤 표현을 쓰죠? Come back to work. Come back to work. 근데 여기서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가정법 과거를 써야 되니까. 자, it is time. 뭐뭐 할 시간이야. We came back to work가 되겠죠. 과거를 씁니다. 현재 사실의 반대 가정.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가, 다시 가볼까요? 자, it is time we came back, came back, came back to work, came back to work. It is time we came back to work. 좋습니다. 아, 선생님 지금 소리를 많이 들으면 배가 좀 아파요. 중간에 화장실에 갔다 올 수도 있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좋습니다. 자, 사, 오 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 뭐냐면, 네 도움이 없었더라면, 뭐뭐 했더라면, 없었더라면, 네 도움이 없었더라면, 그래서 without을 쓰라고 나와 있죠, 책에는. 어, without. So without your help. Without your help. 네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자, 나는 내 사업을 시작할 수 없었을 텐데, 쌍시옷 보이시죠? 아, 이제 뭐, 가정법의 왕 아니야? 어, 왕과 이제 다 공주가 돼서 여러분들 너무 이제 잘할 수 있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without your help, I 시작할 수 없었을 텐데, I could not have started. I could not have started. 내 자신의 사업. 자, my own business라고 하겠습니다. My own business. 됐나요? 좋습니다. 자, without your help, 네 도움이 없었다면 I could not have started. 없었을 텐데니까 쌍시옷. I could not have started my own business. 가보겠습니다. 시작. 아, 잘했어요. Without your help, I could not have started my own business. 아, 좋은 말이네요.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따단. 자, 육 번 갈게요. 네 폰이 없다면 내 아버지에게 연락을 할 수 없을 텐데, 여러분 육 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어, 네 폰이 없다면, 뭐, 뭐 여기 뭐 쓰라고 나와 있죠? 어, without, without 쓰라고 나와 있으니까 저희는 without 쓰겠습니다. 자, without your cell phone, without your cell phone, 괜찮죠? Without your cell phone, 나는 I 연락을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쌍시옷 안 보이죠? 가정법 과거로 씁니다.
Without your help, 아, without your self, your, your cell phone. 자꾸 앞에 있는 your help가 자꾸 입에 남네요. 자, without your cell phone, I could not call my father이겠죠. Could 뒤에 동사 원형 확인하세요. 할 수 없다는 현재 사실의 반대가죠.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할 수 없을 텐데 리을 리을 가정법 과거 완료죠. 자, without your cell phone, I could not call your father. My father. Without your cell phone, I could not call my father. 자, 바로 가시죠. 시. 자, 뭐뭐 할 수 없을 텐데, 뭐뭐 할 수 없을 텐데. 여러분 여기서는 쌍시옷이 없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 쓰시면 안 됩니다. 바로 갑니다. 가정법 과거로 go! 다시 해볼까요? 또 다시 해봐. 지금 다시 해봐. 뭐예요? Without my cell phone. 아, your cell phone. <laughs> Your cell phone. 어, 미안해. 자, 잘못했어. 자, without your cell phone, I couldn't call my father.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들어가 볼게요. 자, 너의 점심시간을 맞춰야 할 시간이다. 어, 어렵지 않네요. 뭐뭐 할 시간이다. It is time. It is time. 맞춰야 할 시간이다. 그럼 얘는 지금 안 맞추고 있어서 여러분들 뭐뭐 할, 뭐뭐 하는 시간이다. 가정법 과거를 쓴다 그랬죠. It is time you finished your lunch가 되겠죠. It is, it is time lunch. 어렵지 않죠. 가정법 과거 쓰는 거 조심하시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시작! 자, 가볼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자, 팔 번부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어, 이제 대용어구들을 쓰, 쓰는 거잖아. 그래서 사실은 옆에 따로 주어지지 않았어, 시험지에. 그래서 if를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그냥 쌤이 지금 알려주는 대로 대용어구로 써도 되고, 책 답지에 나온 대로, 아니면 if를 살려서 문장을 써도 틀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점을 해주실 때 만약에 친구가 if를 써서 어, 그 시험지를 냈다면 그걸 채점을 해주려면 여러분들 책에도 똑같이 if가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 if 문장이 다시 어, 생생하게 들어가서 정답지를 써놔야 채점을 올바르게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하냐면 저랑 같이 일단 대용어구를 하기 전에 if로 어떻게 바뀌는지를 밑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자, 네가 오는 것을 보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자, if you, 아, if I, 아, 그가네요, 여러분들. 이제 주어가 그니까 if he saw가 되겠죠. If he saw 보면 네가 우는 걸 보면, 여러분 saw 는 동사, 그, 어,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자, if he saw you cry, if he saw you cry. 그가 보면 네가 우는 것을 뒤에 뭐가 되겠어요? 그가 슬퍼할 텐데 he would be sad가 되겠죠. 자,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지금 팔 번처럼 여러분들 어떻게 써도 됩니까? 이, 이 가정법 if를 to부정사로 대체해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답은 얘도 되고 얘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답의 밑에 있는 이, 이 여러분들 주절을 어, 여기까지 있는, 아, 주절이 아니라 여러분들 종속절을 이렇게 꼭, 아, 이게 뭐야. 너무 지저분해졌어. 잠깐만. 자, if he saw you cry. 이거를 꼭 적어주세요. 그래서 이것도 정답에 넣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같이 암기해 볼게요. 근데 우리 이걸로 한번 해보자. To see you cry. 네가 우는 걸 보면, 네가 우는 걸 보면, he, 아, 네가 우는 걸 보면, he would be sad. 그가 슬퍼할 텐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To see you cry, he would be sad. If he saw you cry, 이것도 맞고요. 이해하셨죠? to부정사도 여러분들 if절을 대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구 번 가시죠. 자, 네가 나를 잘 알았다면 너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었을 텐데. 자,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게 그럼 우리 어떻게 합니까? 네가 나를 잘 알았다면, if 알았다면이라는 여러분은 쌍시옷, 쌍시옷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로 뽑혀야겠죠. If you had known, 누구를 알아요? Me. 어떻게? Well. 나를 잘 알았다면 이것도 되고, 그쵸? 그리고 뭐도 되냐면 이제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if가 지워지면서 도치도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자, if you had known도 되지만 had you known me well도 맞습니다. 근데 이때 조심해, 조심하셔야 될 건 had 피피를 잘 살려주셔야 돼요. Had you known me well. 그 다음에 뒤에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 말을 하지 않았었을 텐데 you would not have said. You would not have said. 너는 말하지 않았었을 텐데 그렇게 such a thing 이렇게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위에 놈도 맞고 아래 놈도 맞고 둘 다 정답이 됩니다. 꼭 써주셔야 돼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위에 걸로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나를 잘 알았더라면 시작. Had you known me well? 어, 자, <laughs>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십 번. 그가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었더라면, 났었더라면, 그렇게 어린 나이에 죽지 않았었을 텐데. 좀 슬프네요. 자, 여러분들, 그가 다른 나라에 태어나, 그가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었더라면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그럼 뭐겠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겠죠. 그래서, 자, 이걸 여러분들 if절을 사- 사용해서 쓰면, 자, if he had been born이죠. 우리가 태어나다가 be born이기 때문에 if he had been born 어디에서요? In another country. 어렵지 않죠? 자, if he had been born in another country. 그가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더라면 뒤에 완성해 볼까요? 그는 그렇게 어린 나이에 죽지 않았었을 텐데 he would not have died so young. 그렇게 어린 나이에 so young. He would not have died so young이 되겠죠. 여러분, 가정법 과거 완료이기 때문에요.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또 가정법의 대용 어구 중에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이래저래 도치를 시켜서 뭐 생략하는 것도 가능한데 이렇게 앞에 나온 어 접속사와 주어와 그 다음에 비동사까지 지워서 이 born만 여러분들 이거 분사구문처럼 이렇게 남겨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모습이 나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 앞에 여러분들이 if he had been 반드시 비동사까지 있어야 됩니다. 그 비동사를 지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if he had been까지 써서 이 문장을 완성해 주셔도 좋고 아니면 앞에 다, 다 날리고 그냥 피피만 남겨서 분사 구문처럼 써서 가정법의 의미로 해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조심하셔야 될 건 뒤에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쓰는 거 조심하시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Born in. 좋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답은 두 개, 두 개, 두 개가 다 되는 거예요. 그럼 팔 번부터는 얘도 두 개, 두 개, 두 개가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여러분들. 십일 번. 내가 너라면 희망을 포기하지 않을 텐데. 진짜 좋은 말이죠. 여러분들, 어, 그, 사람이 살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이, 오, 오거든요. 여러분들 왜, 뭐 정말 당장이 될 수도 있고, 미래가 될 수도 있는데, 근데 그때 포기하면 후회하게 돼요. 어느 순간. 근데 여러분들 그 후회라는 감정이 진짜 쓰라리잖아요. 후회를 하고 싶지 않으면 매 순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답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너라면 희망을 포기하지 않을 텐데. 자, 여러분 이거 내가 너라면이 뭡니까? 자, if I Were you죠. If I were you. 자, 그 다음에 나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을 텐데 I would not give up hope이 되겠죠. I would not give up hope. 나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을 텐데. 근데 여기서 if를 지우면 어떻게 돼? 도치 되겠지. Were I, were I you, were I you, I would not give up hope도 가능합니다. 위에 놈도 되고 아래 놈도 되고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좀 간략한 형태로 가보겠습니다. Were I you? Start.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가볼게요. 여러분, 이 표현은 뭐냐면 따로 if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뭐 기능이 있는 게 아닌데, 자, 영어 원어민이라면 이라는 게 여러분들 대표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단수든 복수든 이런 대표 명사 자체가 가정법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영어 원어민이 영어로 뭡니까? 어, native English speaker겠죠. 근데 앞에 a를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a native, 그 다음에 어, 아, 어, 어, 여러분들 그 영어 원어민이기 때문에 a native English speaker, 다른 원어민이 아니죠. A native English speaker 이 자체가 가정법의 의미를 품고 있어서 영어 원어민이라면 그렇게 할 텐데. 정말 간략하게 이, 이 명사 안에 가정법이 다 숨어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정말 놀랍죠, 여러분들? 그래서 자, 영어 원어민이라면 a native English speaker. 그 다음에 여러분 바로 뒤에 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뭐뭐 할 텐데, 말하지 않을 텐데, would not, 어, would not이 되겠죠? 자, would not speak. 말하지 않을 텐데. 자, 뭘 가지고요? with니까 such, 그렇게, such a 형명, such a strange accent가 되겠죠. With such a strange accent. 이해하셨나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여러분들 대표 명사로 if절에 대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뭐라면 이해하셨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 native English speaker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 이야기가 진실이라면, 그 이야기가 진실이라면 그녀가 놀랄 텐데, 여러분 그 이야기가 진실이라면 우리 영어로 써볼까? If the story, if the story were true가 되겠죠? 그 이야기가 진실이라면 she would be surprised. She would be surprised가 되겠죠, 뒤에는. 자, 근데 이렇게 써도 되고 간략하게 if 지우고요, 도치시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were the story true, were the story true, she would be surprised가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re the story true? 시작!
좋습니다. 자, 십사 번이요. 그 새로운 프로젝트가 주어진다면, 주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받는 거겠죠? 받는다면 나는 그것을 매우 잘 해낼 텐데. 오케이. 자, 가볼까요? 자, 여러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if절로 한번 살려볼게요. 음, 주어가 I겠네요. If I. 주어진다면. 주어진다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뭐 할 텐데, 뭐뭐 한다면 이거기 때문에 잘이 아니라 해낼 텐데. 여러분 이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를 쓰셔야겠죠? If I were given, 내가 받는다면 뭐를요? 어, the new project. The new project. 내가 새로운 그 프로젝트를 받는다면, 컴마, 나는 잘 해낼 텐데. I would do it. 나는 그것을 해낼 텐데. 어떻게? Very well. 매우 잘요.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여러분들 if 주어 과거 동사 blah blah를 써도 되고, 아니면 아까 우리 얘들아 그 분사처럼 얘를 어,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비동사 생략해서 given만 남겨놓고 이 형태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given인지 giving인지 정확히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주어가 지금 I잖아요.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받는 거죠. 그래서 given이라는 분사 구문까지도 이어지는 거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given the new project, I would do it very well. 자, 바로 갑니다. 시작. 좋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마지막. 자, 그가 그녀에게 도움을 주었더라면, 자, 그나, 그가 그녀에게, 어, 그가 그녀에게 도움을 주었더라면 여러분 영어로 뭐겠어요? 어, 제가 위에다가, 여기다가 쓸게요, 여러분들. 자, if he, 쌍시옷이기 때문에 조금 주었었을 텐데, 쌍시옷이기 때문에 if he had, 그 다음에 여러분 뭐겠어요? 도움을 주다, helped를 쓰면 되겠죠? If he had helped her. 그가 그녀를 도와줬더라면, 됐죠? 그가 그녀를 도와줬었더라면, 그녀가 그에게 빵을 조금이라도 줬었을 텐데. She would, 그쵸? Would have given. 줬었을 텐데. 누구에게? 그에게. Him. 뭐를요? Some bread. 약간의 bread를 줬었을 텐데. 라고 이렇게 완벽하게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자, if를 지우고 주어 동사를 뒤집어서 여러분 어떻게 쓰시면 됩니까?
had를 먼저 쓰고 주어 피피를 써서 도치를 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문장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 자, had he helped her. 그가 그녀를 도와줬었더라면, 컴마, she would have given, 줬었을 텐데, 그에게 약간의 bread를 줬었을 텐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그, 어, 여기 보시면, 자, 이때 had 피피가 이렇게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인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치가 돼도. 그리고 얘는 지금 피피의 분사가 남아져 있고, 사실상 여러분 얘도, 어, 얘도 만약에 앞에다가, 어, if 그냥, 어, I, 그 다음에 were이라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하지만 be동사는 크게 쓸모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뒤에 피피가, 피피나 아이엔지가 있는 경우는 보통 분사만 남겨놓고 그냥 그 분사의 가정법의 해석을 녹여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given. 이해 가셨죠? 얘는 지금 분사, 십사 번 분사고요. 그리고 십삼 번은 도치, 그리고 십사, 십이 번은 대표 명사도 if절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얘도 도치, 십일 번. 자, 그 다음 여러분들 다음으로 넘어가서, 여러분 끝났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고 정리. 십 번은 여러분 뭡니까? 분사죠. 분사. 도치 아닙니다. 분사예요. 그러니까 도치가 돼서 결국 분사가 된 건데, 여러분 결국 얘는 분사입니다. 앞에 be동사가 있었겠죠. 이해하셨죠? 그 다음, 어, 분사예요. 그 다음 얘 구 번 도치, 팔 번은 to부정사를 이용한 가정법. 이해 가셨죠? 그래서 to부정사를 이용하는 가정법도 있고, 분사를 이용해서 쓰는 가정법도 있고, 그쵸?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도치가 돼서 were를 쓰거나 아니면 had, 주어, 피피를 쓰는 가정법의 경우도 있다 라고 해서 이 세 가지를 저희가 팔 번부터 했습니다. 이해하셨죠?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